자, 리플 보유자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그동안 리플이 왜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못 펼쳤는지 이유를 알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2025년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제가 오늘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고 친암호화폐 정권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원하는 돈이 되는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리플랩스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항소심의 변론서 제출 기한을 4월 16일까지 연장을 했어요. 이것 때문이었어요. 왜 XRP가 시세가 가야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겐슬러의 사태로 인해서 앞으로 리플의 미래가 밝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왜 하필 리플이 SEC 항소심 변론서 제출 기한을 연장을 요청했냐 이겁니다. 결국 리플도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아직 덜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쩌면 시기를 기다리는 부분이기도 해요. 리플랩스가 왜 이랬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번 핵심 쟁점은 XRP의 증권성 여부잖아요. 그죠? 리플랩스가 XRP가 증권이 아니며 소매 판매는 증권법 적용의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준비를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SEC와의 소송에서 완벽한 탈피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 좀 더 필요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SEC와의 법정 항소에 대한 탈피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기간 연장을 4월 16일까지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그 전에 소송에 대한 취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SEC 리더가 5월 달에, 게리 겐슬러도 5월 달에 취임이 됐기 때문에 다른 새로운 리더도 5월에 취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SEC는 지금 4월 16일. 결국 여러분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져 버렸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다소 좀 짜증날 수 있어요. 그죠? 하지만 11월 달 그 한 달 사이에 그만큼 올라온 것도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행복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리플은요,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하는 코인이 아닙니다. 지금 몇 번을 강조해요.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요, 최종적인 기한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SEC도 기간 연장을 했어요. 항소 제출서에 대한 부분. 이번에 XRP에 대한 소송 브리핑 제출 요청도 4월 16일까지 각각 한 번씩 연장에 대한 부분을 요청을 했다는 거죠. 어쩌면 리플은 SEC의 리더 교체로 인해서 이 항소에 대한 자진 소멸을 기다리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시작을 하기 전에 알아서 소멸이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전쟁이 시작하기 전에 회담으로 승리를 가져오다. 즉 싸우기 전에 이길 수 있으면 이겨라. 이런 게 있잖아요. 항소 들어가면서 법정 공방 또 최소 2년 시작입니다. 물론 SEC 리더의 교체로 해서 취하라는 옵션이 있지만 이런 걸 제외했을 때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2년 정도 걸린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4월 16일, 지금 1월이죠. 이제 1월도 거의 다 지나갑니다. 그죠? 2월, 3월, 4월 중순, 이제 두 달 반 정도의 기간이 최종 유통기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그 전에 종결이 될 거라는 전망들이 다분히 나오고 제 머릿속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그 조급한 마음에 더 빨리란 얘기를 하고 싶지만 제가 봤을 때 4월, 3월 아니면 끝날 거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마크 유스코가요, 리플 투자는 스위프트 대체 가능성에 달렸다. 예. 진짜 1000% 맞는 말이긴 한데 그 이전에 이 소송이 끝이 나야 됩니다. 기왕 말이 나온 김에 스위프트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현재 기존의 스위프트는 굉장히 오래된 시스템, 낙후된 시스템이고 속도 떨어지죠. 수수료 높죠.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면 속도 상승하죠. 수수료 떨어지죠. 이러한 리플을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저도 알고 앞으로 제3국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 간의 송금 결제가 왜 중요한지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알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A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요, 미국이라고 할게요. B라는 기업이 있어요. 여기는 한국이라고 할게요. A라는 회사에서 우리나라에 물건을 납품했다고 칩시다. 그럼 우리는 이 물건에 대한 대금을 입금을 해줘야 되죠. 그죠? 그런데 이 입금 절차가 몇 번의 절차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2에서 3일, 길게는 5일까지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1, 2, 3, 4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수수료가 추가, 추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기업들은 마진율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어떤 물건을 하나 팔면 뭐 물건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물론 이 영상을 들으시는 기업 사장님들도 계시겠지만은 사실 마진폭이요, 웬만해서 8%를 넘지 못합니다. 근데 이 8%에서도 저러한 수수료까지 차감이 되면은 정말 7% 이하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야, 이 7% 갖다가 무슨, 하지만 이제 국제 간의 수출이라는 거는 규모가 캐파가 크기 때문에 매출이 크죠. 매출에 따른 순이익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수수료가 1%만 가져간다 해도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러한 송금 서비스, 그리고 시간이 느리다는 거는 돈이 들어와야 다음 무언가를 할 수 있어요. 기업들은요. 기업들은 대출의 한계가 있고 자기 자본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걸로 인해서 새로운 부품들을 사들이든지 물자를 사들인다든지 물건을 사들여서 유통해서 납품을 남긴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돈이 넉넉치 않은 기업들은 이러한 송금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기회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프트 시스템을 리플이 대체를 한다면 굉장히 빠른 속도, 그죠? 단 몇 분 만에 또는 빠르면 몇 초 만에 끝나겠죠. 그죠? 자, 이 RUSD를 사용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국제 간의 송금 결제를 한다면 앞으로 리플은 국제 화폐가 되는 겁니다. 그냥 1달러, 1 RUSD 똑같은 1대1 개념인 거죠. 자, 그만큼 리플의 가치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하필 아직 법정 소송이 끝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답답한 것 뿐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리플 차트 볼게요. 확대를 해서요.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리플의 흐름은 조금 다소 아쉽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 중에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무너짐에 대해서 전혀 두려워할 필요 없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했어요. 그죠? 단기적인 상승세에서 어차피 피보나치 수열로 이탈을 해도 0.628 구간은 기준선 이탈하고 바로 회복 단계. 그죠? 현재 장기적인 상승 흐름에서는 여전히 느낌도 없죠. 왜? 한 칸 빠져요. 한 칸. 그리고 나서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거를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 여러분들한테 뭐죠? 박스권 흐름이다. 박스권의 흐름은 결국 새로운 다음 스텝을 밟기 위한 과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결국은 얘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앞전에 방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4월 16일 그리고 기한에 대한 연장은 200일선이 올라오는 강세 흐름과 캔들이 맞닿았을 때 그때 시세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요, 뭐냐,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수렴 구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크게 올려버리겠다는 겁니다. 결국 시간을 투자해서 강한 상승으로 만드는 게 오히려 긍정적이다라는 리플의 개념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 고래들도 자 봐요. 시세의 흔들림 없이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이 조금 시간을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사이에 2025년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엄청난 기업이 트럼프와 함께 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블랙록이란 기업과 이 트럼프란 이 행정부가 만났을 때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기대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들이 어떤 코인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알아야겠죠. 그게 바로 돈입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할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알트코인 강세장이 온다는 거 알고 있으셨나요? 물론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자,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 RWA에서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까요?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을 전환해서 실물자산 토큰 RWA, 이게 지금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RWA 분산원장을 활용해서 다양한 실물자산의 권리 이전을 용이하게 하는데 의미가 있거든요. 기존의 증권 방식하고 전혀 달라요. on-chain상으로 실물자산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DeFi, 탈중앙 금융을 이용해서 기초자산을 활용하고 기존의 금융과 DeFi와의 접점을 늘려서 RWA 확장성을 키우는 부분인데요. RWA 주요 참여자는 가상자산 업계거나 대형 자산 운용사거나 또는 헤지펀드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RWA는 웹3하고 DeFi하고 연계가 됩니다. 실물자산 토큰은 다양한 자산의 조각을 통해서, 즉 이렇게 볼게요. 실물자산이 이렇게 있어요. 고가의 자산, 이거를 블록화 시켜버립니다. 즉 조각화, 쪼개는 거죠. 이 쪼갬을 바로 토큰화 시킵니다. 그리고서는 이 조각 투자를 진행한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 고가의 물건을 토큰화해서 조각 투자를 하게 되면 가장 증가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참여자들의 증가입니다. 무슨 참여자일까요? 바로 투자자. 그죠? 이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늘리게 되면요, 다양한 고가의 상품 또는 칩, 그죠? 또는 고미술품, 더 나아가서 대규모 땅까지도 가능해진다는 거죠. 즉 가치가 있는 거를 토큰화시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그런데 이게 DeFi와 연결이 되다 보니까 투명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즉 사기를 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DeFi 프로젝트 누가 지원합니까? 바로 트럼프가 지원해요. 자, 방금 앞서 제가 뭐라고 했죠? RWA, 웹3와 DeFi를 지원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만큼 DeFi와 웹3, RWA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누가 지원해? 바로 트럼프가 지원합니다. 트럼프 누구죠? 바로 2025년 미국 대통령. 자, 이거 한번 볼까요? 2025년 가상자산 시장 키워드, 바로 핫 키워드겠죠. 트럼프, 스테이블 코인, 거기에 뭐가 있어요? RWA가 있습니다. 2025년에 그만큼 RWA의 상승이 두각이 될 것이다. 전망이 긍정적일 것이다 라는 시장 보고가 나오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거기에 트럼프도 같이 교집합이 되어 있는 겁니다. RWA 시장 규모는요, 2024년 한 해 동안 84억 달러에서 135억 달러로 60% 성장을 했어요. 단 한 해 만에. 자, 그리고 전통 금융기관이 퍼블릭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자산 토큰 RWA죠. 이거를 진행할 거라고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 기존 은행들이 RWA 상품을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DeFi의 협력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DeFi 아까 얘기했죠. 트럼프. 근데 DeFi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 안정성과 투명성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조건 DeFi 생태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2025년이 RWA 성장의 원년이 될 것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RWA 시장이 2025년에 엄청난 성장을 거둘 것이라는 거를 배경 그리고 기업 연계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RWA 시장은 73조 원까지 키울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73조 엄청난 규모입니다. 자, 500억 달러. 이 미국 증권형 토큰 시장이 500억 달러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하는데요. 탈중앙화 금융, DeFi 무조건 필요하다고 했죠. 앞으로 이 미국 시장에서는 아니죠. 그냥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RWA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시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누구나 고가의 상품을 투자를 해서 그걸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희귀한 소장품이라든지 고미술품, 비싼 뭐 심지어 모나리자 같은 그 그림들도 투자를 하고 싶지만 그만큼의 큰 자산이 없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모나리자는 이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림이 아니죠. 그죠? 하지만 그러한 고미술품에 대한 투자도 이 토큰화를 거친다면은 우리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RWA에 엄청난 기업이 뛰어들었어요. 바로 블랙록이 뛰어들었어요. 이 블랙록이 뛰어든과 동시에 엄청난 이슈몰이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블랙록이 누군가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1경 원이 넘는 자산을 운영하는 바로 투자 운용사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 자산 운용사라고 보시면 돼요. 블랙록이 움직이면, 블랙록이 투자를 하면 가격이 오릅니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그런데 최근 블랙록의 행보가 재미가 있어요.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넷 제로 이니셔티브를 탈퇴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금융사들이 줄줄이 바이든 정책을 도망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바로 탄소 중립 이니셔티브입니다. 탄소 중립 누구 정책이었죠? 바로 바이든의 정책이었습니다. 바이든은 저물고 트럼프가 새롭게 취임을 하면서 블랙록도 트럼프와 코드를 맞추기를 하는 가시적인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그럼으로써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넷 제로 탄소 중립 자산운용사 이니셔티브를 탈퇴한다고 밝혔다. 자, 블랙록도 그만큼 트럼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왜겠습니까? 트럼프의 당선 효과로 미국 비트코인 ETF에 100억 불이 유입이 됐어요. 그런데 이 비트코인 ETF의 가장 최고 운용자금을 갖고 있는 게 바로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은 트럼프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을 거뒀어요. 그런데 트럼프를 버릴 수 있을까요? 블랙록 입장에서 트럼프는 엄청난 블루칩인 거예요. 여러분들, 블루칩이 뭐예요? 수익성과 성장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게 블루칩인데 그게 블랙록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블루칩인 겁니다. 블랙록이 이 RWA 국채펀드로 비들을 파생상품 거래 담보로 활용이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비들 있죠? 비들. 이게 바로 블랙록이 만든 펀드입니다. 블랙록이 RWA 펀드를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전에 비트코인 ETF로 엄청난 수익을 받기 때문에 2025년에는 이 비들을 통한 트럼프 효과를 한번 가져오고 싶은 거겠죠. 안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블랙록 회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샀다 하면 트럼프 일가 가상화폐 큰 손으로 부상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익숙한 단어가 나오죠. DeFi, 바로 DeFi 프로젝트. 이들이 DeFi 프로젝트에 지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트럼프 일가가 가상화폐 큰 손입니다. 이제 2025년 이들이 알트코인의 불장을 주도할 것이에요. 이들 트럼프 가가 만든 회사 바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가상화폐 투자회사입니다. 그런데 그 대표에는 도널드 트럼프가 있겠죠. 자, 비들, 블랙록이 비들 자산운용에 급증시키면서 어떠한 기업이 이 비들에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1억 7,379만 달러의 자금을 비들에 투자하면서 비들 최대 투자자로 거듭이 납니다. 누굴까요? 트럼프가. 이들도 RWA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이 4개 코인이에요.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지갑 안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찾아냈습니다. 참고로 업비트에도 저 4가지 모두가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죠? 트럼프 그리고 블랙록이 투자한 이 코인을 여러분들 손쉽게 투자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첫 번째 코인이고요. 이게 두 번째 코인이고 이게 세 번째 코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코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네 가지 코인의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네 가지 코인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매집 흔적, 고래들의 엄청난 매집 흔적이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결국 매집 뒤에 폭발이 일어나고 수렴 뒤에 확산이 일어나듯이 곧 2025년에 블랙록, 트럼프 이들로 인해서 대규모 폭발이 일어날 RWA 코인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인 010-5890-6321, 010-5890-6321로 여러분들 저한테 숫자 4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조건 무료로 이 네 개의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2025년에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이 핫트렌드 키워드가 갖고 있는 RWA 종목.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010-5890-6321 여기로 숫자 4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025년 꼭 대박 나셔야 됩니다.